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들어와서 증권업계 최고의 화두?
네. 이슈가 많았죠.
예.
네.
그 중에 가장 많이 회자되는 단어가 따상이에요.
네.
더블 상한가 뭐 이런 뜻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공모주에 대해서 엄청난 열기들이 지금 퍼지고 있는데, 글쎄요, 이, 이 열기를 지금 그대로 이어갈 수가 있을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궁금한 거를 하여튼 선생님 모시고 한번 좀 얘기 좀 더 들어볼 시간을 좀 갖고 싶은데요.
네. 그쵸. 네. 네. 네.
선생님, 과거에도 이런 뭐 공모주 투자가 분명히 있었을 것 같은데
어, 그럼요. 예.
음.
그때 분위기하고 지금 분위기는 좀 어떻습니까?
오히려 지금 자금 규모는 지금이 큰데
네.
음,
그때 열풍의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제 기업 공개 촉진법이 이루어지면서 많은 기업들이 상장하려고 막 그랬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매년 한 뭐 한 거의 한 칠십, 팔십 개 기업들이 상장할 정도니까 어떤
음,
음.
어,
경우는 백 개 넘어갈 때도 있단 말이죠. 그러면 거의 일주일에 한두 개씩 공모주 청약이 있었어요.
아,
예, 그러면 이제 건설주 같은 경우 특히 막 밤새 줄을 쓴데도,
아.
음.
그러니까 그 누가 알바 학생 돈 주고 줄 서게 시켜가지고 하는 경우도 많았고,
<laughs>
어, 저 신입사원 때 저도 그거 했습니다.
저를 아, 정말요?
줄을 서시요. 예.
<laughs>
워낙 투자자분들이 줄 서고 계셔가지고요.
그래서 그때는 공모주라는 거 말이죠.
네.
공모주는 위험이 적고 수익은 큰
음,
음.
투자 상품이라 해가지고, 그러니까 공모주만 청약하는 고객들이 많았대도요. 다른
네.
음,
주식을 투자 안 하고. 근데 그때는 공모주 가지고도 상당히들 재미 보신 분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음.
음,
건설주가 한, 한 거의 한 십 년, 칠, 팔 년 동안 올랐기 때문에 사실은.
예.
어? 근데 지금은 양상이 많이 바뀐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면은 요즘에 공모주 투자를 하려면 어떤 걸 좀 조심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공, 그 말씀드리기 전에 지금 이제 빅히트가 이제 상장되고 진짜 난리가 났는데,
네. 네.
음,
네.
어? 여기서 이제 시사하는 바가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사실은.
음,
많은 사람들이 느끼고 있단 말이죠.
음.
근데 이제 빅히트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지난번에 이제 카카오 게임즈, 그 다음에 에스케이 바이오팜 같은 경우는 거의 따상 이루어졌던 거 아니에요?
음,
또 따따상도 이루어진 것인데, 따상은 무슨 말인지 아세요?
예. 네.
네.
예.
그러니까 최고가 찍고, 아, 시초가?
그러니까 공모가 대비 백 퍼센트가 오른 상태에서 상장을
네.
타상가.
해요.
음.
네.
그렇죠?
거기다가 상장 시초가에 상한가 삼십
네.
음.
퍼센트 되는 거를 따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난 거지. 하루 만에 백몇십 프로 수익이 나는 거야.
음. 그렇죠. 예.
네.
이것도 사실 제가 볼 때 제도적으로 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어떤 측면에서?
<clears throat> 그러니까 지금 이제 공모주가 이제 과거 칠십, 팔십 년대가 양식 다르다 얘기했지 않습니까?
예.
네.
지금은 진짜로 머니게임으로 흐르는 것 같아요.
아,
아, 공모주가.
제가 이제 증권계에 있던 사람들 봐서는. 그러니까 돈 많은 사람들이 청약해야 지금 이거 빅히트 같은 경우는 일억 청약해야 두 주 나왔잖아요.
음,
그럼 몇십억 청약한 사람은 더 많이 받았잖아요. 예를 들면은.
음, 음, 음,
그러니까 특히 젊은 친구들이 많은 소외감을 느낀 거야.
음,
이번 빅히트의 공모 현, 현황을 보니까 삼, 사십, 삼, 사십 대가 오십이 퍼센트나 참여를 했어요. 사십 대, 오십 대 이상이
음.
네.
이제 사십이 퍼센트, 나머지 이제 이십 대, 십 대가 팔 퍼센트인데 그만큼 삼, 사십 대가 엄청나게 들어온 거예요.
아,
음.
과거에 공모주할 때 삼, 사십 대는 한 이십 퍼센트도 안 됐어요.
음,
네.
이번엔 오십이 퍼센트가 청약을 한 거야. 근데 이 사람들이 큰 돈 가지고 했을 거예요? 청약에서 별로 못 받은 거야.
음.
일억, 일억 청약에 두 주 받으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대체로 빅히트 상장 첫날에 사기 시작한 거야.
아, 네.
야, 저거 어떻게 사야지.
아, 시장에서요.
나도 돈을 벌어야지. 예, 예.
아,
음.
그리고 그 당시 언론이고 모든 것이 뭐 빅히트 따상간다, 따타상간다 막 떠들 때거든, 사실은.
음, 음, 음,
네. 아.
저도 불안했어요, 사실은 그게.
음,
그래가지고 빅히트는 상, 공모가가 십삼만 오천 원인데 상장되는 날 따상이 돼가지고 삼십오만 천 원까지 올라간 거야.
음,
이 가격에 일반인들이 엄청나게 산 거예요.
음,
특히 젊은 친구들은 뭐 신용융자 받고 대출 받아가지고 산 거야. 그러니까 손실이 엄청난 거지. 지금 최고가 오십 퍼센트 떨어져 있는데 그만큼 여러 가지 이제 문제점을 좀 낳고 있는 거예요, 공모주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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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주의할 점은 공모주라고 지금 모든 것이 꼭 성공을 보장하는 건 아니다.
음,
음.
여기에 이제 인식이 돼야 되고 공모주도 리스크가 있다 하는 걸 아셔야 되고요.
음, 음,
두 번째, 공모주가 앞으로 이제 많이 나올 텐데 그 기업에 관련된 상대 기업들의 주가 수준과 그걸 비교해 보시라 이거야.
음,
아.
어? 그랑 비슷한 다른 기업들, 상장된 기업들은 이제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는가.
음,
네.
근데 그거 대비 공모가가 너무 비싸다든가
음.
음.
이래 되면 좀 한번 좀, 좀 눈여겨보시라는 얘기예요.
과거 그 투자 분석 부장님다운 아주 명쾌한 지금 분석을 좀 해주시고 계신데요.
네. 많이 나와요.
선생님들 과거에 그 국민 재산 형성을 뭐 좀 도와주기 위해서 국민주라는 게 있었던 걸 기억이
네네네. 예, 있었죠.
음.
나는데요.
예, 예, 예.
그 국민주 한번 좀 소개 좀 해주시죠.
그러니까 국민주는 그 포철, 포스코, 포항제철, 이게
음.
네.
우리나라 국민주 일 호예요. 이 국민주가 천구백팔십칠 년인가?
아.
제 기억으로는. 그때 이제 국민주가 나왔는데, 그때 왜 어떤 의도인가 하면 정부에서, 그러니까 포항제철 같은 경우는 국민기업으로 컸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그 이익을 모든 국민들이 골고루 좀 나눠주고 싶었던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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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 두 번째는 그 중하위 계층의 어떤 그 재산 증식의 기회도 드리고, 그다음 세 번째는 이렇게 해서 주식 인구가 저변 확대되면은 우리나라 자본시장도 더 커지지 않겠느냐.
음. 음. 음.
이 세 가지 이제 목적으로 이제 국민주라는 걸 도입을 한 거예요.
음. 음.
그 당시 이제 포스코 같은 경우는 액면가 오천 원짜리인데 일반 공모에는 만 오천 원에 팔았어요.
예.
아.
만 오천 원에.
음.
그때 한 이백육십만 명이 참여를 했죠. 그래서 배당받은 주식이 일, 한 사람당 일곱 주.
음.
그 다음에 이제 그 뭐야 하위 소득, 소득 계층 국민들한테는 만 오백 원에 이거를 공모했어요.
음.
그때도 한, 이, 한 이백칠십만, 팔, 삼백만 명 정도 참가하셨는데 그때도 일 인당 일곱 주가 돌아간 거예요.
음.
응? 그래가지고 이제 만 오천 원에 일반인들 샀던 것이 그 결국은 사만 삼천 원까지 올랐어요. 그때 이제 그 공모 전에 이건 삼만 원 한다고 막 떠들대거든.
음.
그래서 사만 삼천 원 최고까지 갔었어.
음.
근데 그때 판 사람들은 좋았는데,
음.
네.
근데 이제 그 하위 소득자 분들한테는 만 오백 원에 할인해서 팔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삼 년 동안 묶이는 거예요.
음.
삼 년 동안 의무 보유권을 갖고 있어야 돼.
음.
그러니까 삼 년 후에 이제 팔려고 나오보니까 서로도 팔려고 덤벼들다 보니까 이제 만 육천 원, 만 오천 원 이렇게 팔기 시작한 거야.
음.
그래가지고 국민주에 대한 당초의 의도가 많이 퇴색을 했어요.
음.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뭐 국민은행, 뭐 케이티 이런 것은 이제 공개 입찰 방식으로 바뀌었죠.
아.
그래서 저는 이번 그 뭐 빅히트, 카카오게임스, 그다음에 에스케이바이오팜 같은 경우 굉장히 우량 기업들인데
음.
네.
이런 것이 지금 생각하면 좀 아쉬워요.
음.
지금 에스케이바이오팜 같은 경우는 상장 후 최고가 대비 삼십팔 퍼센트가 떨어지는 상태고, 그다음에 카카오게임스도 최고가 대비 지금 사십팔 퍼센트 떨어졌고, 또 빅히트는 몇, 몇, 일주일도 안 됐는데 최고가 대비 오십 퍼센트가 떨어진 거라고.
음. 음.
뭐 이래서 이런 공모주가 좀 장기 투자를 유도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음. 음.
그다음에 보다 일반인들한테 골고루 좀 이렇게 좀 청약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어떨까?
음.
그래서 머니게임을 하지 말고
음.
네.
그런 이제 아쉬움을 갖고 있습니다.
음. 음.
어, 굉장히 좋은 말씀이네요. <laughs>
그 과거 같은 그런 국민주 방식으로도 조금 아이피오 방식을 좀 변경하는 것도 한번 좀 생각해 볼 수는 있는 거군요.
예, 지금 증권 당국이 많이 연구를 하고 있을 거예요. 이번 사태로 봐, 이대로는 안 될 거라 판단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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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공개할 기업들이 많아요, 우량 기업들이.
음, 음,
네.
그래서 저는 보다 많은 국민들한테 혜택이 돌아가는 그런 정책이면 좋지 않을까.
음, 음,
어.
음.
음.
그리고 이제 이게 따상이다, 따사상이다. 이것은 아주 단기 투자를 유도하는 거거든요, 사실은.
아.
예.
그게 바람직한 건 아니에요.
네.
물론 이제 공모주, 그러다, 그러다 보니까 그 공모 기업의 대주주들만 좋은 일 시키는 거야.
음.
이거 빅히트 같은 경우도 뭐 사 대 주주가 누가 되는 사람이 상장 후 이틀 만에 자기 주식을 다 팔아서 삼천팔백억을 팔았다는 거 아니에요.
음.
그 일반인들 다 덤태기 쓴 거란 말이에요, 한마디로.
음.
뭐 그런 경우라든가, 뭐 그런 경우 어떻게 그 잘 좀 이렇게 좀 바뀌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네요.
네.
이게 과열되다 보니까 과열에 따른 부작용이 좀 분명히 있는 것 같고 거기에 따라 갖고 선생님이 좀 경고의 목소리 뭐 이런 부분도 분명히 좀 귀담아 들어야 될 부분인 것 같고요.
그쵸. 네.
그러면 과거에 이제 그 유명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투자 철학에 대해서 저희도 한번 궁금한데
네. 아, 네.
예, 예.
공모주 지금 뭐 과열 양상까지 말씀하셨으니까 주식 투자할 때 어떠한 마음가짐이라든가 어떠한 투자 철학이 필요할지 한번.
<clears throat> 예, 예, 예. 네. 저는 그 증권인으로서 지금도 아주 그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이 우리나라처럼 주식 투자 문화가 아주 그 엉망된 나라가 없어요.
네. 음,
음.
그 일본, 또 미국 같은 경우, 그 다음에 이제 호주 같은 데, 유럽만 하더라도 주식 투자가 굉장히 건전하게 육성이 되었거든요. 근데 우리는 주식하게 되면 이상하게 보는 거야.
음.
그 다음에 티비나 영화 보면 주식하는 놈이 이상하게 묘사한단 말이야.
음,
저는 그게 굉장히 안 좋은 건데, 제가 쭉 이렇게 살아보니까 주식 투자는 참 좋은 상품이에요, 사실은. 근데 이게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위험 요소가 많지.
음.
그래서 저는 주식 투자는 운전하고 똑같다 보는 거예요.
음,
우리가 운전 연습 훈련 안 하고 교육 안 받고 덮어놓고 자동차 몰고 나갈 수 있어요?
운전.
나간다 한들 사고만 치는 거 아니에요?
음.
주식이 똑같은 거예요. 주식에 대한 원리, 또 나름대로 여러 가지 그 상황을 모르고 덮어놓고 덤벼들다가 손해 나는 거라는 얘기죠. 그래서 저는 운전도 제가 알기로는 운전면허 따고 이천 킬로미터를 무사고로 운전했을 때 그다음부터 비로소 즐거운, 즐거운 드라이브가 된다는 거예요.
음. 음.
주식도 마찬가지로 운전에 이천 킬로미터를 대비해보면 내가 볼 때는 기간적으로 한 육 개월 내지 일 년만 좀 공부하고 이렇게 좀 하시게 되면은 좋은 어떤 투자가 되지 않을까.
음. 음.
이건 결코 어렵고 복잡한 게 아니에요.
음.
미국의 이제 일리노이주의 그 레이디스 투자 클럽이라고 있어요.
투자 클럽이요.
예, 예, 예.
음.
아.
미국은 주식의 저변인 거 투자 클럽이에요, 지금도. 정확히 천구백팔십삼 년도인가 일리노이주의 그 레이디스 투자 클럽이 만들어졌는데 여기 열여섯 명의 할머니들이 모입니다.
어, 또
아, 이분들도
평균 나이 칠십 세.
할머니들이, <laughs> 네.
한마디.
평균 나이 칠십 세야. 열여섯 명. 그러니까 그, 그 중에는 농부하던 분, 교사도 다양한 그 직종 열여섯 분이 모여서 의기투합한 거야.
아,
우리가 매달 일 인당 이십오 불씩 내서 공동 투자해보자.
음,
이게 투자 클럽의 시초예요.
음.
그래서 이 할머니들이 십 년간 해본 거야. 근데 십 년간 해보고 결과를 보니까 매년 십 점 일 퍼센트 투자식을 올린 거야. 엄청난 투자식을 올린 거예요.
네.
그러니까 미국 사회가 뒤집어진 거지.
음.
그때부터 투자 클럽이 활성화돼가지고 미국은 투자 클럽만 오만 내 육만 개가 돼요.
투자클럽 회, 협회도 있으니까.
네.
아.
그런, 그런, 그런 거란 말이죠. 그래서 주식이 결코 어려운 게 아니다. 할머니들도 할 수 있는 거라 이거지. 근데 문제는 여기에 투자 철학이라는 게 있고 또 정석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요거를 본인이 터득을 하셔야 돼.
음.
스스로. 그러려면은 기본적인 그 책도 좀 보시고, 그 전문가 얘기도 들어보시고, 그리고 자신 있고 이해가 됐을 때 아주 소액, 여유 자원 가지고 해보시는 것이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음. 음. 음.
그렇지 않고 그냥 남들 맘만 들고 하다가는 이건 다 손해보는 거예요.
그렇죠.
음.
일단 뭐,
그래서 저는 그런 면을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네.
그 제가 아는 그, 잘 아는 그 고객분 한 분은 저랑 오랫동안 관계 맺은 분인데 이분의 그 투자 철학을 보면은 참고가 될 거예요. 이분의 전체 투자 규모가 백으로 봤을 때 오십 퍼센트는 장기 투자래요. 십 년 넘은 주식들이
음.
음.
많아요. 그다음에 나머지 삼십, 사십 퍼센트는 일 년에 한 두세 번 또는 서너 번 정도 매매를 해요. 그러니까 주식을 매일 사고 파는 게 아니야.
음.
그러니까 미국은 주식이라는 게 스톡이거든요.
음.
그럼 스톡은 모으다란 말이지. 그러니까 미국의 대부분 투자가들은 주식은 사는 거지 파는 게 아니라고 보는 거야.
아.
원래 기본 원리가.
아.
음.
그래서 주식이라든가 펀드는 대를 물려주는 경우도 많대도, 미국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도 그런 분위기도 좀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게 그 뭐야 그 주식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그 양반 삼, 사십 퍼센트 자금 뭐라는가 되면 그 템플턴의 역발상이라는 논리가 있어요. 투자, 투자 명인 중에 한 사람이 템플턴인데 이 양반은 역발상이야.
예.
주식이 막 오를 때는 주식을 파는 거야.
음.
어.
반대로 뭐 그 나라가 망할 것 같고 무너질 것 같다 주식이 폭락할 때 이 사람 주식을 사는 거야. 그런 찬스가 일 년에 두세 번 꼭 온다 이거예요.
음.
음.
그때 이제 한 삼십, 사십 퍼센트 자금을 주식을 사는 거예요. 응? 그러고 나머지 한 십 퍼센트 정도는 항상 현금을 갖고 있어요. 이 양반이 항상 관심 있게 보는 종목이 어떤 날 아무 이유 없이 떨어질 때가 있어요.
아.
그때 단기 트레이딩을 사고 파는 거죠.
음.
요렇게 투자하시는 걸 제가 쭉 보고 있는데 그것이 가장 바람직한 투자 형태이지 않을까.
음.
그 규모가 적고 많고를 떠나서 기본적인 논리를 이렇게 가져가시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저는 주식에서 큰 돈을 보시려면은 미국 사람들처럼 장기 투자를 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음.
그러니까 워렌 버핏이 하는 이런 말이 있잖아요. 십, 그러니까 십 년간 가져갈 종목이 아니면은 십 분도 쳐다보지 말라는 그 유명한 말이 있어요. 워렌 버핏. 어, 그 양반이
기본적으로 십 년 정도 투자 기간을 잡는다는 뜻이겠죠.
저, 그
십 년.
아.
외국은 보통 십 년, 이십 년, 펀드 같은 건 삼, 사십 년 뭐 대를 물려주니까 대를 물려줄 때 그 투자 가치는 몇백 배.
음.
음.
어, 이런 경우가 더러 많죠. 그런 성공담화가 많죠.
네, 한 달, 두 달 견디기도 힘든 분들이 대부분이신데요.
그러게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이게 그런 장기 투자 문화가 아직 안 되고 있어서
대한민국에서는. 음.
음.
증권 문화가 아직 형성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모든 사람들이 장기 투자를 좀 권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음. 음.
그러면 선생님이 보시기에 어떤 종목은 아니면 어떤 기업은 장기 투자하는 게 좋을까요?
네. 그래서 저는 그게 시대마다 이제 유망 종목들이 바뀌어요.
기준?
그 그런 말씀 중에 제가 기억나는 게 저도 이제 그런 강의를 많이 하러 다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아닙니까?
음.
네.
사 차 산업혁명 관련된 주식들이 많아요.
음.
어, 빅데이터, 뭐 에이아이, 뭐 아이오티, 사물 인터넷,
음.
아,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자율주행, 그 다음에 뭐 쓰리디 프린팅, 뭐 드론 이런 게 쭉 많아요.
음.
바이오까지. 그런 종목들이 앞으로 대세라 이거야.
아.
그런 종목 중에서 찾아가는 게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오.
어.
감사합니다. <laughs>
투자에 아주 좋은 참고가 아, 될 것으로 좀 보여지고요.
네.
저 선생님 말씀 중에 템플턴 그분의 얘기를 좀 역발상 이렇게 따져보면 저 선생님하고 나눈 대화 중에 그 과거에 객장에서 이 아줌마 부대도
음. 네.
예.
네.
갑자기 좀 생각이 좀 나기도 하고요.
그렇지. 예.
예.
음.
음.
그리고 하여튼 뭐 고아림 씨가 저기 객장에 가실 때는 연락을 좀 주시면 <laughs>
네. <laughs> 아, 네.
근,
역발상 투자에 좀 보탬이 되지 않을까 생각도 듭니다.
근데 조금 아까 어떤 고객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뭐 오십 퍼센트 장기 투자, 삼, 사십 퍼센트 일 년에 몇 번 매매한다고. 근데 그분조차도, 어, 승률이, 승률을 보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돼요.
음.
음.
왜, 왜 그렇게밖에 안 될까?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 말씀하시기를 자기 욕심을 절제를 못한다, 같을 때는.
음.
아.
그러니까 이제 어떤 거 투자할 때 기대 수익률, 목표 수익률을 정하는 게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네. 음.
어, 덮어놓고 하는 것보다도.
음.
그러니까 보통 주식은 사는, 사는 기술이니까 파는 기술이거든. 주식 아무 때나 살 수 있어.
음.
근데 어떻게 파느냐가 중요한 거야. 근데 오늘 상한가야. 내일도 상한가 칠 것 같아. 근데 내가 목표 주가가 다 나, 이루어졌다, 현재. 근데 내일 상한가 팔면 얼마를 더, 더 먹는데.
음.
그러니까 못 파는 경우야. 그 안, 그런 게 욕심이 절제 못 한다는 것이지.
음.
예.
어.
하여튼 뭐 정리하자 보면 하여튼 가치 투자, 장기 투자, 또 올바른 종목을 제대로 사가지고 좀 장기 투자로 가는 문화가 좀 필요하다.
네. 네. 음.
아주 귀중한 말씀 잘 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또 저는 투자 클럽 얘기가 좀 인상 깊었는데, 아, 네.
아, 그때는 이제 고할머니가 되시는 거죠? 예.
이렇게 투자 클럽 하면 제가 아주 좋을 것 같네요.
<laughs>
그런데 투자 클럽에 주의할 점 말씀 안 드렸는데 이거는 가까운 사람들끼리 믿을, 믿는 사람들끼리 하셔야 돼요.
네.
음.
요새 인터넷 그 뭐 유튜브 보면은 뭐 투자 클럽 모집이 많이
음.
아, 예.
뜨거든요. 절대 그런 데 가시면 안 되는 거예요.
아.
믿는 사람, 서로 믿고 의지하는
음.
네.
사람들끼리 매달 소액으로
음. 음.
음.
뭐 한 달 인당 십만 원 좋고 이십만 원 좋고 소액으로 매달 적립식으로 투자하는 거야.
음.
음.
그것도 장기 투자.
음.
우리가 말하는 장기 투자 오 년 내지 십 년 정도 내다보고 하시라 이거예요.
음.
그러다 보면 서로 자주 만나게 되고 서로 공부하게 되고 서로 또
네.
음.
정보를 공유하게 되고 이게 굉장히 서로 또 모임이 좋아요.
음.
저는 지금 십육 년째 투자 클럽 하는 게 있다고 그래요.
음.
개인적으로.
음.
너무 좋은 거야 이게 지금. 그래서 제가 투자 클럽 말씀드리는 겁니다, 사실.
예, 예.
음.
향후 뭐 투자 공동체?
네.
뭐 이런 측면에서 아주 좋은 말씀 아주 잘해 주셔가지고 아주 보탬이 많이 됐습니다.
네. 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예, 예.
감사합니다.